아니 저 런 때 감이 여기 왜 있지? 감 아니야 이거? 감 빼? 뭐지? 바게트네.
준비 쏘세요. That I like that. 기분 좋아 baby.
나 찌로 터졌어.
Like that. I don't care, I don't care that I like that. That I like that. Like that. 내가 바라보고 바래왔던 사람들아 모두 다 ready set go. 때려는 나 맷집 때리던 문은 불편하겠지. 너네 바람대로
잘 나온 것 같아요. 되게 <laughs> 너무 재밌게 찍어주셔가지고. 아, 웃음 참는다고 좀 힘들었습니다. 어떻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팬 여러분들 이제 좋아하실 만한 걸로다가 해봤습니다. 진짜 형도 이야기한 게 형이 여태까지 했던 안무 중에서 가장 힘든 안무인 것 같고, 저도 되게 약간 좀 아이돌스러운 안무가 아닌가 촬영하는데 좀 힘들었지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아까 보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Like that. I don't care, I don't care that I like that. That I like that. 내가 바라보고 바래왔던 사람들아 모두 다 ready set go. 때려는 나 맷집 때리던 문은 불편하겠지. 너네 바람대로 망할 거라 고사지는 사람들을 모아다가 가볍게 됐지. 적당히 하라고 oh, oh, oh. 그냥 닥치고 다 같이 놀아보자고 oh, oh, oh. 민윤기와 박재상.
나는 뒤가 좀 너무 내가 고개 돌릴 타이밍이 너무 늦지 않았나 싶어가지고. 그러니까 요거 좋았어. 어디 찔러 들어갈지 잘 알지. <laughs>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약간 좀 얌전하게 있을게요. 그러면 우리 연기하다가 헬스할 때만 여기도 터트릴게요. 형 그전 때 계속 해주시면 돼요.
오늘 거의 한 14시간, 15시간을 찍었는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세트들이 너무 예뻤고, 그리고 되게 오랜만에 저도 이렇게 군무 있는 뮤비를 찍다 보니까 되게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나왔을 때. 이번에 프로듀싱도 하고 피처링도 하고 뮤비 출연도 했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어요.
That I like that, baby, that I like that.